안녕하세요. 놀자놀자의 딸.
놀자 놀자입니다.
오늘은 무지개 친구 투를 해보려고 합니다.
들어갔다 들어갔다.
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.
네. 저희 딸이 좀 손목을 다쳐가지고 게임을 할 수 없어서 엄마가 대신 게임하고 저희 딸이 설명해주는 걸로 오늘 해볼게요.
네. 네.
네. 대리만족이 좀 되겠죠?
네.
네. 들어갑니다. 우후. 이거 오랜만에 하는데, 그치?
네.
저희는 로블록스를 한지 한, 한 삼 년 전부터 로블록스를 같이 했었어요. 그치?
맞아요.
근데 너무 많이 해가지고 손목이 좀 아파졌죠.
근데 오늘은, 오늘은 왠지 코 숨소리가 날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마이크를 한번 껴봤어요.
<laughs> 게임 시작하네요.
들어갑니다. 난 이거 무섭던데.
제가 글씨 있으면 읽어드릴게요.
네.
뭐라? 일, 일본 애가 있네.
근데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린다, 우리는.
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?
보, 폭파된, 폭파된 뭐라는데요? 자, 가볼까요?
네. 저는 얘입니다.
자, 목, 목이랑 얼굴은 다 다른 색깔의 대머리인 아이고요.
박스 쓸까? 박스 쓸까? 무서운데?
아니에요.
쓰지 마. 어, 무서워. 애들 따라가. 어, 너 다 어디 간 거야?
파랑이가 나오면 바로 쓰시면 될 겁니다. 애들 따라가세요.
아, 어디 가? 애들 따라가서 무섭다.
네.
네, 애들 이리로 가니까 그냥 나 어딘지도 모르고.
따따따, 따따따.
어, 쓴다, 쓴다, 이제 쓴다. 저도 썼어요.
어? 누가, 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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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날아갔어요. 이쪽, 이쪽으로.
날라갔어요?
날아가는데?
우선 파랑이는 박스 쓰면은 못 보니까.
그린이도 있어요.
이거 탈까요?
그래요. 이제 박스를 벗고.
빨리 탈게요.
박스 쓰지 마요.
박스 쓸게 무서워요.
아, 왜요? 안 뛰어내려요. 답답하네. <laughs>
뛰어내릴까요?
네. 박스 벗고.
하나, 둘, 셋! 여기 막혀있네.
네.
그래서 구경하자. 헉, 여기 파랑이가 오면 죽는 거 아니에요? 어, 문이 열려, 문이 열려.
박스, 박스, 박스 써, 박스 써, 박스.
아직 지금
애들이 박스 썼다는 거는 파랑이나 어?
누가 발견이 됐대요.
어, 초록이요, 초록이.
그럼 초록이는 박스 써도 볼 수 있지 않아요?
초록이는 보지는 못하는데 소리로 들어요, 소리.
어머, 나 가까이 갔어.
어머, 어머.
어떡해. 무서워. 저 팔 훌렁훌렁 하고 있는데.
오지, 오지 마요, 가자.
오, 오, 나 떨어질 뻔했어.
친구가 발견됐다네요.
많이 발견됐네요. 지금 어떻게 밑에 상황이 어떻게 된 거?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어, 누구야, 누구야?
저기 그 초록이.
초록이요?
안 보이죠? 제가 지금 화면 조정을 잘 못해가지고.
뛰어내려, 뛰어내려.
이 밑에 있는데요? 저기 있잖아요.
어, 애들 막 다니는데요?
갈까요? 팍! 그냥 걸렸네요.
그래, 가봐요. 다음에 가보죠.
다음에 뛰어내려 볼게요.
네.
<laughs> 지금 저희 딸은 과자를 먹고 있는데, 야, 내려도 돼 지금?
네, 왜요, 네. 하나, 둘, 셋!
무서워. 어, 어떡해, 나 박스 써도 나 걸릴 것 같지? 박스 쓰고 가는데?
음, 음, 빨리 걸어가.
도망가자, 그냥 도망가자.
걸어가.
어, 무서워.
친구 따라가, 친구 따라. 뭐야?
친구 어떻게 해? 어디야?
이거 사용 눌러보세요.
이게 뭐예요?
음, 신기해요.
와, 오, 이런 게 새로, 어, 이런 거 없었잖아요.
네.
오, 와, 여기 뭐예요?
우와, 여기 있어요. 여기 있어요.
어머, 쟤 뭐예요? 뭐죠? 어, 이거 뭔데? 살아있나? 이거 뭐야?
아니요, 살아있지 않아요.
우선, 우선 무서울 때는 애들하고 함께 있는 게 최고인데, 어?
모형, 모형이야.
일로 저기 가는데요? 한번 용기 있게 가볼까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안 돼!
어, 발견됐어.
누구 죽었어요.
우선 올라갈게요. 무서우니까. 여기, 여기 빡, 여기 들어갈까요?
네.
여기 쏙 들어가고 싶은데 점프, 점프 못 하나요?
제가 과자를 먹어가지고 과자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.
네. 네. 야, 우리 용기 있게 가보자.
가, 가세요.
갈게요.
그러면 두 번의 기회가 있어서 한 두 번 정도 두 번 빨리 가자.
죽더라도 용기 있게 죽겠어! 네. 저기다, 저기다. 뭐야, 이게.
아니 괜찮아 어떡해요.
나 걸릴 것 같지? 여기 문이 있는데 일로 들어갈까요, 그냥?
들어가봐요. 어?
엄마? 아이고, 안 되겠다. 무섭다. 그냥 들어가.
아, 여기 있어요. 여기가 안전해요.
여기 문에, 여기 있는 게 어때요? 문을 열고 있다가 오면은 일로 뛰어내리고 밑에서 오면은 위로 올라가고.
그래.
어때요?
그래요.
좋은 전략이죠?
네.
이렇게 딱 보이게. 여기 밑에도 보이고 위에도 보이게. 이쪽으로 오면은 밑으로 뛰어내리고. 어디 갔나? 없어졌다.
어, 친구가 있어요. 친구 따라가 볼까요?
헉, 지금 많이 발견됐어요. 지금 근데 그 무슨 노랑이나 뭐 걔네들 나오면 박스 쏠 소용 없잖아.
네. 잠깐 에이에스엠알 드릴게요.
어, 저기 아직 제가 있네요. 와우. 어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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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! 서, 서. 나 죽었어?
어, 어, 아니, 아니.
어! 이제 어떻게 된 거죠?
헬, hello.
<laughs> 어, 뭐 좀 짧으신데요, 영어가?
잠깐. 잠깐 정말 에이오에스 조명 있으나요? 와, 정말 잘 찾았나봐요.
써야겠다. 무서워. 애들 따라서 하자.
그거, 응?
응? 뭐라지?
이런.
귀엽네요.
여기 오는 걸 실수해요. 여기 온 걸 실수였어요. 빨리 탈출한 방법을 찾아야 해요. 어쩌면 이게 우리를 여기서 탈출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.
여기 빨리 따라가자, 애들.
노령이 내 거임.
벌써 봐, 애들 어디가? 어, 이게 뭐예요? 옆에 이거 X 눌러요?
네.
네. 우선은 무서워. 어.
에이에스엠알 들려드릴게요.
어? 어, 나한테 뭐라고? 중국말로?
중국.
<laughs> 아, 너무 거, 아, 너무 거북이 같아요. 답답해. 그냥 걸어갈게요.
네. 죽으면 한 번 더 갈게요. 이 차.
한 번 더. 두 번, 어? 뭐가 있는데? 우리 또 이거 타고 올라가 볼까요? 애들.
네.
슝!
이제 노랑이랑 친구가 있는데요.
우후! 오, 너무 좋아요. 재밌. 어, 쟤 누구야?
제, 제 노랑인데요. 나 거기 잡히면 노, 잡아가요.
노랑이가 밑에 있는 것 같죠?
네, 어, 깜짝 아니.
어, 깜짝이야. 친구야? 친구야. 지금 무슨 일이야?
에이에스엠알.
쫓아가야겠어요.
<laughs>
<gasps> 봤어요!
오, 오, 와, 와!
아, 죽을 뻔했어요. 그쵸?
네.
와, 조금만, 나, 조금만 늦었으면 우리는 파랑이한테 잡혔어.
에이에스엠알.
가스캔을 찾아야 되는데 지금 그런 걸 찾을 시간이 없어요, 우리는.
그거 안 찾을 거예요. 안 찾아요.
없어가지고요. 두근두근 <laughs> 여기 셋이 지금 이러고 있는데 삼총사로 가볼게요.
삼총사.
어머, 또 왔다, 또 왔다, 또 왔다. 가만히 움직여도 돼요?
네.
음, 한번 메롱메롱 해볼까요? 박스 빼고.
안 돼, 안 돼, 죽어요, 그럼. 노랑.
아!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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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?
엄마, 엄마, 괜찮아, 괜찮아. 안, 안 잡혔어, 안 잡혔어, 안 잡혔어.
어, 쟤 박스, 쟤 박스 쓰면 모르네요? 옛날에는,
아, 쟤도 박스 써서 모르나봐요. 박스 쓰면 모르나봐요.
어? 쟤는 근데 나 처음 보는데 저번에 없었다.
노랑이란 앤데요. 박스 쓰면 몰라요.
그 뭐지? 주황 색깔 걔는 알잖아요.
네.
나 좀 우선 도망, 헉, 뭐야, 저분 왜 열려? 뭐야, 저거.
박스, 박스.
그냥 애들 따라가자. 아, 몰라. 그냥 걸어 올라가자.
아니야, 빨리 써, 빨리 써.
이번, 이번 화에는 안 들, 박스 쓰면 안 들키는 애들이 많아요.
네. 그러네요. 근데 그 가스통이 지금 이제 몇 개 안 남았는데 지금 애들이 찾을 생각을 안 하고 우리와 함께 여기 있네요.
맞아요.
여기 많이 있어요. 지금 몰려 있어요. 이거 맛있어요?
좀, 네.
뭐 먹는지 말해도 돼요?
안 돼요.
<laughs>
제가 좀 특이한 식감, 좀 식감이 좋아서 먹는 거 떡볶, 떡볶, <laughs> 떡볶. 떡볶 먹고 있습니다.
떡볶이 맛있다고.
에이에스엠알 들어볼래요?
여기 뭐예요?
들어보세요.
네. 여기 뭔데 나 가볼까?
에이에스엠알.
무섭긴 하다. 안 가, 애들이.
어, 노랑, 노랑.
어? 쟤 누구야?
노랑이요.
아.
죽었어.
어?
나, 날아가서 죽었어요, 고양이 친구가.
야, 여기 뭐야? 가볼까?
가지 마세요, 가지 마세요. 제발.
좀 무섭긴 하죠.
제발 가지 마세요. 가, 안 된다고요.
어이.
가지 마요. 아, 진짜 제발. 아, 진짜. 안 돼.
좀 우선 무서우니까 여기 위로 다시. 그래도 우리 용기 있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?
안 돼요.
여러분?
오렌지가 나오는.
해! 벗었다!
안 돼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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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써, 빨리 써. 빨리 써요.
우리 일로 들어가자.
안 돼요. 오렌지가 나온대요.
오렌지가 나오면 진짜 무섭잖아요. 주황 색깔. 일로.
오렌지 굴 코스터래요.
팍 문을 열어볼까? 떨어져 볼까?
안 돼요.
여기 왠지 여기 안에 가기 싫죠?
왜?
밖에 있을까요?
네.
뭔가 여러분들한테 용기 있는 모습 보여줘야 되는데, 오, 쟤, 쟤 또 왔다. 쟤, 쟤 박스도 보, 못해.
못 보는데 소리로 가만히 있으면 돼요. 여기. 박스 쓰고 가만히 있으면 지금은 걸릴 일이 없다.
가스통은 두 개 남았대요. 그래도 다른 친구들이, 어머? 다른 친구들이 열심히 뭐 찾았나 봐요.
네, 에이에스엠알 들려드릴까요?
자꾸 <laughs> 말을 들려줘요. 안 되겠어. 용기 있게 갈 거야, 나는. 빠샤! 용기 있어! 빠! 뛰어가 볼 거야!
보라, 보라!
보라야?
빨리 써, 빨리 써, 빨리 써! 빨리 써!
싫어!
써라. 가만히 있어요. 소리 안 들리게 가만히 있어요.
날 본 것 같아.
눈에 있는데 장님이에요, 장님.
아, 그렇네.
응, 맞다.
어? 무서워.
안 돼. 안 돼.
제가 멈췄어. 내 소리 들은 것 같죠?
아! 다시 한번 들어갔다, 들어가 볼게요.
아, 죽었어요.
당신은 한번 더 볼까요? 다른, 다른 걸로.
네.
어, 어, 잘 되기 바래요.
뭐야, 이거 봐야 돼요, 꼭?
다른 친구들인데요. 다시 나, 다시 로비, 로비로 돌아가게.
나갈게요. 노비. 자, 다시 한 판 더 해보겠습니다.
네.
자, 저기로 갈게요. 자, 기다릴게요. 호이. 호이. 호이.
에이에스엠알.
어? 왜 애들이, 왜, 어? 애들이 왜 이렇게 안 와요?
지금 애들 생성되고 있어요. 생성되고 있어.
뭐야?